오늘도 법사위가 서로 간에 목소리가 올라가고 고성이 오갑니다. 근데 이 와중에 우리가 좀 지켜야 될 부분, 절제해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이 자리에 와 있는 정부위원들에게 인격 모독적 발언을 하거나 또는 그 누가 봐도 아주 불편한 발언들은 가능한 자제되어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와중에 서로 간에 감정이 격해져서 결국은 많이 어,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오늘 뭐 위원장의 결정에 대해서 일단 존중합니다. 존중하고 그래서 우리 나름대로 판단하기에는, 그러나 이와 같이 극단적인 퇴장이라는 것이 반복이 되면, 한번 시작하기 어렵지 반복이 되면 결국은 이 상임위원회의 운영이 또 파행으로 가고 서로 간에 어, 격한 감정과 서로에 대한 불편한 감정이 계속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 나름대로 고민한 끝에 어, 우리 곽규택 의원을 을 설득하고 해서 자, 이 부분에 대한 곽규택 의원의 의사, 어, 신상 발언을 듣고 곽규택 의원께서 그렇다 위원장의 어떤 입장도 존중해서 어, 이 자리에서 마무리하는 것으로 어, 이렇게 입장을 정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위원장께 어, 행정실장을 통해서 제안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우리 곽규택 의원의 신상 발언을 통해서 얘기를 듣고 마무리, 곽규택 의원이 위원장의 입장도 존중하는 것으로 정리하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의사진행 발언은 잘 들었고요. 의사진행 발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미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일 항에 의해서 경고를 했습니다. 그걸 자제했으면 돼요. 그래서 경고를 듣고도 계속 질서를 어지럽혔다고 위원장이 판단할 때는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이 항에 의해서 발언권을 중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언권을 중지했어요. 근데 발언권이 중지됐어도 본인은 계속 떠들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퇴장 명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미 발언권이 중지돼 있고 퇴장한 여기 있는 곽규택 의원은 없는 거예요. 유령이에요. 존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발언권을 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그러면 아까 백사십오 조 일 항 이 항 조치한 것을 다시 번복해야 됩니다. 이미 발언권이 중지돼 있고 퇴장 명령을 한 상태예요. 본인이 불응하고 있을 뿐이에요. 네, 그래서, 그래서 신상 발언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유상범 간사님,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할 말 있습니까? 제가 번복해야 된다고요. 백사십오 조 일, 이 항에 의해서 한 것을.
자, 자 보세요. 자, 다시 한번 위원장의 지, 의사 진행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법사위원장을 맡으면서 두 가지만은 지키고 싶다 그랬습니다. 한 가지는 지켜졌습니다. 법사회의 시간은 정확하게 지키겠다. 항상 정시에 법사위는 출발한다. 그래서 제가 일 분 전, 이 분 전이면 후다닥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법사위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지각 개회를 한 적이 없습니다. 정시에 출발했습니다. 또 하나, 의원님 상호간의 질의 시간에 불편한 내용이 있을 수 있다. 그럴 때는 끼어들지 말고 참견하지 말고 참았다가 위원장한테 의사진행 발언을 신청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에게 어필을 해달라. 그러면 그거는 반영을 하겠다. 그래서 그것도 종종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불편한 발언을 합니다. 참아달라는 겁니다. 근데 민주당에서 계속 얘기를 해요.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예요. 민주당 의원들이 얘기를 불편할 수 있죠. 근데 위원장한테 발언권을 얻지 않고 계속 얘기를 해요. 그러면 회의장의 질서 유지가 되지 않고 운영이 원만하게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발 부탁한 건데 아무리 그래도 좀 참고 나중에 발언이 끝난 다음에 위원장한테 발언권을 신청해달라. 그렇게 합니다. 저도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러나 국회법상 의원에게 발언권을 줬으면 그 오 분이면 오 분, 칠 분이면 칠 분은 어느 누구도 제지할 수가 없습니다. 국회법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정말 소란할 때가 아니고는 저도 불편해도 중간에 발언을 제지하거나 그런 적이 없습니다. 회의 진행이 불가능할 정도는 잠깐 중지하고 시간을 멈추러 가고 진정시킨 다음에 다시 그 시간에 맞춰서 발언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국회법을 준수해 왔습니다. 제가 지금 송석준 의원 얘기하시는 부분도 일정 부분 맞습니다. 지난번에도 발언권을 중지했다가 에이, 발언권을 중지했으면 저 의원이 얼마나 속이 상할까. 다시 제가 번복하고 발언권을 드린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퇴장시키고 싶을 때가 많았지만 단 한 번도 퇴장 조치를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일 년 동안. 근데 오늘의 경우는 이거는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일 차 경고에서 좀 자제해 주십시오. 조용히 해 주십시오. 그러면 잠깐 조용히 하면 될 일이에요. 계속 그래요. 그래서 그럼 이 항을 제가 얘기했어요. 제가 발언권부터 중지했죠. 다시 줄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나는 발언권이 중지됐어도 계속 떠들겠다. 그러면 위원장이 할 조치는 뭐, 뭐가 있습니까? 퇴장밖에 없습니다.
제가 반농담처럼 장경태 의원한테도 얘기 많이 했어요. 장경태 의원이 일 호 퇴장이 될 것 같다. 조심해라. 왜? 국민의힘보다는 민주당 의원을 제가 퇴장시키면 먼저 퇴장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그렇게 균형 있게 나름대로 위원장은 신모 원료하면서 생각하면서 합니다. 근데 오늘의 경우는 곽규택 의원은 이건 선을 넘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불가피하게 퇴장 조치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것은 번복하지 않습니다. 자, 계속, 계속 퇴장 조치에 불응하게 되면 결국은 국민의힘 김, 김기현 의원이 한 달간 본회의 출석 정지를 먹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요 정도 얘기했으면 스스로 퇴장해 주시고 더 이상의 높은 징계가 징계를 할 저는 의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알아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